제가 지금 블룸에서 진짜 죄송합니다.
했어요. 예, 그래요, 그래요. 야, 이건 재미있는 퍼포먼스인데요. 예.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미련한 미련.
아, 이거, 이거 진짜.
들어가세요. 네. 뛰어간다, 뛰어간다.
야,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에요, 이거. 아니, 너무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저희 리더예요. 아, 옆에서
이런
예, 이런 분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one day 끝나자마자 바로 앉자마자 야, 나 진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진짜 한 십 분 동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인간적이잖아.
저런 분이 저희 리더입니다.
예. 그러니까.
네.
<laughs> 야, 아니, 정말.
도와주고 싶.
예. <laughs> 왔어. 뭐 이렇게 금방 왔어?
아, 저 자, 작은 소변이 너무 마려워. 죄송합니다.
아, 오해했네, 우리가.
작은 볼일. 죄송합니다, 진짜. 아, 제가 아, 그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그 리허설 하면서부터 물을 너무 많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예. 어, 나는 태풍이라고 그래서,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오해하셨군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예. 예.